안혜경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예전부터 낚시 좀 한번 하자 그랬잖아요.
아니, 근데 왜 이자 불러줍니까?
빨리 오세요. 오, 있어 보이는데.
나는 모자 써도 이쁘네.
충성. 낚시는 해보셨죠 분명히?
했죠.
어디서요?
바다 낚시.
북한에서는 안 해보셨죠?
에이, 북한에서 바다 근처도 못 가봤는데 대한민국에 와서 처음 가봤는데 무슨. 이제 고기를 못 잡으면 진짜 이건 큰일인데.
뭐 이제 잡을 때까지 있어야 되는 거죠 뭐.
어, 모자 잘 가져오셨는데요.
북한에서는 경내구호가 뭡니까?
없어요.
아, 경내구호가 없어요?
네. 그냥 북한은 안녕하십니까?
어. 자, 슬레이트 칠게요. 하나, 둘.
나도 이거 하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나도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만하세요. 자, 안혜경님, 오늘 장사항의 바다낚시 체험 왔습니다.
네. 네.
우리 또 과장님을 모셔가지고 자세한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과장님! 여기가 언제 생긴 거죠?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일 일부터 영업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일일.
네.
아, 아마 영동권에는 하나밖에 없는 걸로 얘기 들었거든요. 맞나요?
네, 맞아요.
아, 속초에 살면서 우리 처음 왔어요, 여기.
네. <laughs>
<laughs>
저 어제 알려져가지고 처음 왔는데 밤새 잠을 못 잤어요.
네. 네. 만약에 못 잡으시더라도 저희가 옆에서 같이 도와드립니다.
아, 저는 안 도와줘도 됩니다.
네.
저는 이제 그 하와이 출신이기 때문에 고기를 잘 잡습니다.
네, 네.
해병대 출신.
예, 아,
아,
네.
아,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바다를 누비는 사람이고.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가 바다 낚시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주의사항이라든가.
네. 네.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 그리고 바다 낚시를 접하기가 좀 힘드신 분들, 그리고 배를 타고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공간을 저희가 만든 겁니다.
아, 아우, 좋습니다.
네.
왜?
<laughs>
자, 광고 들어가겠습니다.
짜잔.
광고, 광고 큐. 세계 산림 엑스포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여러분, 구월 이십이일부터 나 속초 홍보대사 할만하네. 어디서?
속초에서는 자생식물원이 많이 와주세요.
자세. 자, 준비 완료.
자, 저도 준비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 대상어종 저는 참돔을 잡겠습니다.
어린 방어.
아, 좋습니다.
자, 네.
가시죠. 자, 오늘 드론까지라도 드론. 야, 권피디는 출세했네.
출세했네, 출세.
드론 기다려.
새우 먹어요?
아, 요렇게 꽁지를 뜯어야 된다고요.
아,
예?
새우는
여기 가두리 안에 고기가 많아요.
가두리 안에 물고기 엄청 큰 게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어, 근데 저거 그냥 맨손잡이 했으면 좋겠다.
제가 들어갔다 올까요?
여기 수심이 육 미터 이상입니다. <laughs>
어,
육 미터요?
네, 네.
수심이?
마, 많이 깊네.
네, 깊긴 깊어요.
안 되구나. 안 되겠구나.
그냥 낚시합시다.
한 시간에 세 마리. 네.
아, 예, 예.
그렇게 해서 잡는 마리수는 제한이 없는데 이제
네.
가져가는 거.
가져가시는 것만 세 마리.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대신에 한 시간에 잡으려면, 많이, 뽕을 뽑으려면 많이 잡아야 되겠다.
네.
오늘, 오늘 반찬은 <laughs> 참돔구이인가요? 예?
참돔구이.
자, 이쯤 되면 저는 수심을 조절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불안하다. 바꾸라고요?
미끼를 좀 더 껴보시는 게
낚싯바늘 하나에 세 마리를 껴야 된답니다. 그래야,
확률을 높이는 거죠.
예, 인해 전술 나야지, 인해 전술. 알죠? 인해 전술. 예.
두 마리만 먼저 해보시는 게.
아, 두 마리만. 수심은요? 드론! 기다려!
첫 번째 보는
아이, 기다리라니까 왜 가? 왔어, 왔어. 히트! 오! 태아! 야, 봤지, 이거. <laughs> 오! 오! 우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봤죠? 어신이라고, 어신. 야!
자리만 계속 옮기시는 거 아니에요?
드론! 아니, 자리 옮긴다고 되는 게 아니야! 삼자 되는 것 같습니다. 삼자. 오우, 삼자.
이거 내 얼굴 봐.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우럭?
우럭이에요, 우럭.
여러분, 우럭, 우럭, 우럭 매운탕.
야, 이거 뭐, 낚시는 기다림의 연속이라 그러는데, 자, 이럴 때는 우리 용왕님을 불러야 됩니다. 용왕님! 아, 시끄러워서 다 도망가겠는데? 낚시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그냥 뭐, 우럭 한 마리로 쫑치고 앉아있고, 드론은 떴다가 <laughs> 집으로 갔고, 저분은 방어를 잡겠다 그러고, 아, 오늘 뭐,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 히트! 아싸리비요! 오우! 우와! 어우, 안 감겨! 이야! 역시, 오우! 아우, 제대로 걸었는데? 와우, 대박!
오!
오!
오! 와!
우와! 아니, 얘, 몇 센치야?
참돔이
어머나, 이거는 몇 센치예요?
오? 오십 자 될 것 같아, 오.
오 자 정도, 사 자에서 오 자 정도.
오자?
예, 오 자. 야, 졌습니다, 제가. 사 대 이로 졌습니다. 마지막 참돔.
어머나 세상에.
아, 참돔, 참돔 맛있겠다.
역시! 오, 이 어짜예요, 어짜.
야, 다시, 아, 좀 잡, 좀 잡아봐요, 저도.
여러분,
오이, 내 거에.
부럽죠?
들어! <laughs> 내 거야! 야.
자, 여러분,
뭐야, 이제 엔딩 혼자 하실 거예요 지금?
내, 내 엔딩부터 좀 찍어.
<laughs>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체험 공간이 있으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너무 좋습니다. 손맛 죽여줍니다.
여러분, 관광하면 속초하면 장사항 바다.
속초! <laughs> 아니, 이거 시민은 속초는 미래로 <laughs> 장상으로
<laughs> 네, 하나로 미래로 속초는 하면 또 장사항으로. 네, 여러분,
많이 오세요.
우! 나도 어복이 있는 여자네.
Good.
여러분.
인정.